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티엔 이십사 이어갑니다. 한반도를 향할 것으로 예상됐던 사 호 태풍 메오리가
이놈아 자식들이
할 것으로 보여서 우리나라는
해외 선물에서 내가 보여줄게. 요거하고 똑같다.
불고 뜨거운 열기로 이번 주 초반
똑같다. 요것들이 딱 열어가지고 선물 계약을 탁 열어가지고 바이낸스 딱 열면은 똑같거든.
첫 태풍으로 기록될 것으로 보였던 사 호 예상과 달리 일본 규슈로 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가 삼만 달러 선이네. 다시
현재 남해 수온이 낮은 데다 태풍 세력이 워낙 북상하지 못하고 동쪽으로
비트코인으로 와서 똑같거든.
태풍은
해외 선물에서 이놈아들이 선물에서 쉐리 막 공격을 하는 기라.
미국과 일본도 비슷한 진로를 예상.
선물에서 공격을 해놓고 요 밑에서 사들이고 있거든. 이것들이 비트코인을 요 밑에서 싹 산단 말이야. 계속 가격을 낮춰가지고 밑에서 사고 있어. 이 돈을 끌리기 나는 딱 보여. 그래가지고 슬라문에 충분히 모은 다음에 자기들이 누르지만 않으면, 이 돈의 권력자들이 선물에서 누르지만 않으면 이게 자연스럽게 올라간다고.
심해지는 더위입니다.
삼만.
더 강화할
그 다음에 또 올라가고, 여기에서 샀던 것을 저기 위에서 비트코인 팔아처먹으려고 하는 듯이 보이거든.
기온은
아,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기다.